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입니다. 이마트 투자 포인트를 먼저 언급하자면 8월 한 달 동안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식이며 재무제표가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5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 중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신용등급이 AA이면서 높은 유보율까지 갖고 있습니다. 높은 재무 안정성만 갖춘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지분 투자를 하면서 해외에서도 성공적으로 진출한 이마트입니다. 한국에서 커피 매출액이 제일 높은 스타벅스 코리아 지분을 추가 매수했으며 몽골, 베트남, 필리핀에서도 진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마트에 대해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마트 주식은 황금 거북이 주식 79일 영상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설명했던 부분은 요약하거나 넘어갈 수가 있으니 과거의 영상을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마트는 대기업 신세계에서 인적 분할로 설립된 회사이며 지금 보이시는 주봉 차트를 보면 30만원부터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다가 2020년을 기점으로 거래량이 회복되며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제일 중요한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매년 증가하는 회사는 좋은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가능성이 높다라는 표현을 하냐면 매출액은 증가했지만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영업이익이 감소했기 때문에 2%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2021년 반기 보고서와 종목 뉴스를 확인해 보면 이마트는 2분기에 영업이익이 나면서 수익성 개선에 성공한 듯 싶습니다. 이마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본총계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투자 활동 현금 흐름도 높기에 재무제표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드디어 8월 한 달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나이가 들기는 싫지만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거북이는 오늘도 나이가 0.1살 늘었네요. 8월 이마트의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17만원인데도 불구하고 꾸준히 주식을 매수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물려 있었던 개인 투자자들이 오히려 주식을 던지고 있고 이마트 주식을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마트 같은 경우 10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는 배당 주식입니다. 다만 배당률은 기대하는 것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이마트가 몽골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였습니다. 인구가 300만 명밖에 되지 않는 몽골이지만 젊은 층이 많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으며 대형마트 개념이 없던 몽골에 이마트가 제일 큰 매장을 개설했기 때문에 점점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몽골뿐만이 아니라 필리핀과 베트남에서도 이마트가 진출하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좁은 내수 시장에서만 매출을 기록하는 회사보다는 이렇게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는 주식회사를 개인적으로 더 좋아합니다. 물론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꾸준히 경제 뉴스를 지켜보던 사람이라면 스타벅스 코리아의 지분을 이마트가 추가로 인수했다는 뉴스를 보셨을 것입니다. 이마트는 이전에도 50% 지분을 보유하면서 지분법 이익을 실현하고 있었습니다. 아까 언급했듯이 매출액이 증가하는 회사는 좋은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증가한다면 더 말할 필요가 없는 좋은 회사일 것입니다. 스타벅스가 그렇습니다. 커피 프랜차이즈 2위부터 5위까지의 매출액을 합친 것보다 스타벅스 커피의 매출액이 더 높은 한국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마트의 캐시 카우 역할을 잘 수행해 나갈 수 있을 것이며 유통회사라서 스타벅스 굿즈나 관련 제품을 이마트 매장에서도 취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신세계 그룹에는 야구단도 있기 때문에 관련 굿즈도 나올 것 같네요. 여러가지 상황을 본다면 스타벅스 커피 인터내셔널로부터 지분을 인수한 것은 상당히 좋은 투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5월 18일 영상에서도 이마트 주식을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1차 지지선은 15만 5천원이었는데요. 현재 수급이 좋아지고 있고 주가가 저점을 지지한 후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주식을 매수한다면 16만 5천원이 왔을 때 매수를 하고 싶습니다. 이마트 투자에 대해 세 줄 요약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무려 9% 이상 보유한 회사입니다. 국민연금이 보유했다는 것은 안정성이 높은 회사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에 진출하고 있고 온라인 쓱닷컴에서도 꾸준히 투자하고 있는 중입니다. 5년 연속 당기 순이익을 기록했으며 높은 브랜드 가치를 갖춘 회사입니다. 쿠팡과 경쟁하는 토종 유통회사 브랜드이지만 앞으로 혁신을 기대하기 좋은 회사라고 황금거북이는 생각합니다. 신세계라는 대기업 계열 회사에 속해 있어서 안정성이 높고 스타벅스와 같은 지분 투자를 진행한 회사의 성적이 매우 좋으며 앞으로도 추가적인 브랜드 협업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회사입니다. 최근 반도체와 같은 성장 주식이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테이퍼링 이슈가 있을 때에는 이렇게 자산 가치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 투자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정용진 부회장의 리스크가 존재하며 특징주 뉴스에 최근 이마트 주식이 언급되고 있었기 때문에 조정이 보이지 않을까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형 주식의 움직임은 소형 주식과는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들은 재미가 없는 주식이 될 수 있지요. 또한 쿠팡과 같은 온라인 속에서도 경쟁을 계속해야 하는 이마트입니다. 하지만 황금 거북이는 조정이 찾아올 경우 1차 지지선과 추가 매수선 사이에서 이마트 주식 지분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황금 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